도봉 포커스입니다. 경쟁률 육 대 일을 뚫고 구청 동주민센터 등 지역 내 공공기관에 배치돼 행정, 복지 업무 보조 등 구정 전반에 대한 업무를 수행할 청년 구정체험단 팔십 명 모집이 완료됐습니다. 근무 기간은 삼 일부터 이월 칠일까지로 주 오 일, 하루 다섯 시간이 기본 근무 조건인데요. 지난 삼 일 도봉구청 자운봉홀에서는 청년 구정체험단 오리엔테이션을 열어 업무 전반에 관한 내용과 준수사항 등에 대한 교육이 이어졌습니다. 오언석 도봉구청장은 구는 앞으로도 지역 청년의 사회 참여 기회를 높이기 위해 다양한 사업들을 시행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생활과 밀접한 도봉구 소식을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